안녕하십니까, 뉴질랜드 민실장입니다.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예. 오늘 또 뭐 한 이틀째 코로나 환자가 제로제로 찍길래 좀 괜찮나 했더니 또 오늘 또 확진자 2명이 발표가 되고, 그러니까 이게 이 제로로 계속 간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이게 항상 보면. 예. 아무튼 간에 쉽지가 않습니다. 예. 하지만 그래도 언젠간 종식된다는 그런 생각으로 달려보는 거죠. 예. 자, 어느 날 목사님 신부님이 둘이 골프장에 갔어. 그래서 골프를 치는데, 아니 신부님이 너무 입이 안 좋은 거야. 슬라이스 나고 막 욕을 막 하는 거야. 이씨, 닌김이 막, 아이, 막 오비 나고 막 욕을 막 하니까 목사가 너무 열받아가지고 기도를 한 거야. 하나님, 저 신부가 입이 너무 더럽사옵니다. 벌을 내려주시옵소서 했더니 갑자기 번개가 빵 치더니 목사가 죽은 거야. 아, 신부가 너무 미안하잖아. 자기가 잘못했는데 가지고, 하나님, 왜 제가 잘못했는데 제가 죽었나요? 그랬더니 하나님 뭐잖아. 아이씨, 슬라이스 났잖아. 그래가지고 목사가 죽었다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이거 종교적으로 얘기하지만 이건 저 이게 웃기는 얘기입니다. 이거 가지고 종교 분쟁하면 저 정말 힘들어요. 유머 못합니다. 유머는 유머로 생각하셔야지. 비유, 적절한 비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영상을 튼 이유는 어제 제가 상담을 하는데 너무 마음이 아파서, 정말 너무 마음이 아파서 그 친구는 저랑 얘기했는데 한동안 말을 못했었어요. 왜냐? 뭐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일부의 유학원의 행태입니다. 저는 고3 학생이 온다 그러면 정말 학교를 다닐 상황이 아니라면 검정고시를 보고 오라고 합니다. 아니면 어떻게 해서든 한국에서 졸업을 하고 오거나 외국에 있었으면 졸업장을 받아오라고 합니다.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안 되면 정말 한국 가서 검정고시 보고 오면 6개월이면 해. 근데 이 학생이 좀 몰랐어요. 상담하다 보니 당연히 저 어린애인 줄 알고 이제 얘는 유학원이 답변 안 온다. 근데 이 대학생들은 솔직히 이 수입률이 없습니다. 거의. 예. 처음에 해주는 거 외에는 자기가 다 알아서 해요. 근데 이 친구는 그래도 유학원이 처음에 해줬으니까 그걸 믿고 하이 스쿨도 3년 다녔고 했으니까 하이 스쿨 3년에 대학까지 했으면은 그래도 꽤 받아 먹은 거라고. 근데 제가 미리 얘기했다시피 앞으로 유학원들의 존재성이 희박합니다. 왜냐하면 경기가 너무 힘들고 앞으로 유학원들이 그렇게 한국 사무실, 뉴질랜드 사무실까지 두 개 운영할 수 있는 경비가 안 나와요. 왜냐면 유학생이 자체가 줄기 때문에. 주는 게 그냥 줄어요가 아니고 확 줍니다. 그리고 저 같은 사람도 이제 많은지 모르겠지만 저 같은 사람 뉴질랜드에 딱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뉴질랜드를 지금 오시는 분들은 검색을 하면 제가 다 나와요. 그럼 제가 어떻게 얘기해? 그냥 막 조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는데 이 친구가 이제 얘기했는데 한 얘기 뭐냐, 이제 며칠 동안 연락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왜 그랬더니 군대를 가는데 지금 군대를 올해 끝나고 이제 2학년 마치고 이제 3학년 가기 전에 군대를 갔다 와서 3학년 해야 되는데 지금 그런 걸 물어보려고 하는데 물어볼 데가 없다. 그래서 물어볼 데가 없냐? 뭐 내가 물어봐 해줄게. 근데 유학원이 있는데 왜 거기다 안 물어봤더니 얘기하는데 답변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내가 생각, 아, 이 새끼들이 돈이 안 나온다고 이제 답변 안 하는구나. 저는 느낌은 왔지. 근데 그래서 아, 그런가 보다 했더니 웬걸 고등학교 3년 다니다 당연히 나이가 돼서 그 3년 다녔더니 외국에서 고등학교 졸업하는 친구를 데리고 와서 고등학교 3년을 또 담근 거야. 내가 왜 그랬냐. 고등학교 검정고시 보고 오면은 그냥 3년 다닐 필요 없이 6개월 만에 3년 학비 낼 필요 없는데 몰랐다는 거지. 근데 그 친구들은 알아요. 유학원들은 아는데 그거를 그렇게 담금질을 한 거지. 야, 내가 진짜, 야, 여기 아무리 이 일부 유학원입니다. 다 유학원 아닌데 아무리 돈이 좋아도 이거는 아닌 거 아니에요. 정말 저는 이건 아니라고 보는데 그거는 어떻게 졸업하는 애가 나이도 걔를 생각하면 그 짓을 할 수 있겠어? 정말 그 애가 자기 자식이라고 생각하면? 나이도 있어요. 제가 누군지 알아. 나이도 다 애들 대학 보내고 했던 나이야. 근데 자기 자식이라면 그랬으면 칼 들고 쫓아갔을 거야. 이걸 갖다가 끝나는 애를 다시 담궈가지고 3년을 보내고 이거 지금은 좋아, 좋다 이거야. 잘해줘야지 그럼 끝까지. 옛날에 빨아먹었으면 그래도 빨아먹은 정이 있잖아. 그럼 잘해줘야지 끝까지. 이 친구가 지금 멘붕이 온 거야. 난 어제 멘붕이야. 아니 3년 끝난 애를 또 담궜어? 너 검정고시 몰랐니? 몰랐대. 자, 이 책임감, 직업의식을 가집시다. 정말로. 아, 이거 제가, 그리고 그 학생의 부모님도 제가 한마디 하고 싶어요. 이거 잘 알아보셔야지. 유학원이 해결이죠? 그렇지 않습니다. 유학원은 도움이야. 사업자라고, 돈을 버는 애들이라고. 생선 가게 가서 이 생선 맛있어요 물어보는 사람이 바보지. 자기가 판단해야지. 눈 보고 뭐 보고 신선하고 판단해야지. 생선가게 생선 주인한테 생선 맛있어요 물어보면 생선 맛없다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 생선 맛 사지 마세요 하는 몇 명이나 될까? 아, 근데 전문가라고 믿고 맡겼는데 그렇게 뒤통수를 쳤다는 거에 대해서 저는 정말, 그것도 되게 유명한 유학원이, 이름만 대면 다 아는 유학원이 그랬다는 얘기 듣고 제가 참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예. 여러분, 항상 제가 얘기하죠. 자기가 알아봐야 되고 자기 자식 일이면은 더 많이 알아봐야 됩니다. 자식의 인생이 달린 문제예요. 예. 저는 항상 얘기합니다. 제가 100% 완벽할 수 없다. 여러 군데 알아보고 여러 군데 상담 받아보고 저랑도 받아봐라라고 얘기합니다. 왜냐? 저도 제가 맞다고 생각하지만 저도 제가 모르게 제 마음대로 말할 수 있는 거야. 하지만 하여튼 하지만 뭐 내가 잘났다는 얘기도 아니고 다 알아보고 본인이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100% 믿는다? 전 절대 그건 바보 같은 짓이라 생각합니다. 예. 또다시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뉴질랜드 민실장 항상 열심히 달릴 테니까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사소한 일이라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뉴질랜드 민실장 오늘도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